제가 1편에서 샤리가 좀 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게 샤리가 짠 게 또 네타랑은 어떻게 어울릴지는 또 모르는 거니까, 그래서 약간 기대도 하고 약간의 뭐랄까 걱정도 좀 되더라고 보니까. 근데 첫 점은 이제 뭐 시그니처 청어죠. 요거 딱 먹는 순간, 아, 샤리가 그렇게 짰는데 또 네타랑 또 어울리는 부분이 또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 청어 스시는 전혀 안 짜더라고. 그래서 일단은 청어가 좀 기름진 게 있어서 좀 어울리나 보다 생각을 했죠. 그리고 다음으로 주신 거는 시마아지. 이 시마아지는 그 껍질 부분에 그 뭐라고 해야 돼? 그 검은색 막 그런 게 약간 있거든요. 그게 이제 보통 등푸른 생선에 많이 나오는데 청어에도 그게 붙어 있고, 그게 이제 고소하긴 한데 약간 흙맛이 나. 근데 그거를 다 제거를 하시더라고, 일일이. 그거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엄청 깔끔하고 기름진 시마아지였다. 다음에 주신 벤자리는 아부리에서 주셨는데 요거는 조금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시로에비라고 이제 흰덧대기 새우 그거를 주시죠. 요게 좀 비싸요. 그 일본의 토야마에서 거기서 잡아서 이제 가공해서 들어오는 건데, 좋은 재료죠, 저건. 제가 그걸 못 먹어서 알러지 때문에 저는 아오리카를 주셨어요. 근데 이 아오리카는 또 애매한 게 그 위에 소금을 올려주셨는데 저 네타가 그렇게 기름지지는 않잖아요, 아오리카가. 그래서 또 저런 거 먹을 때는 좀 과하게 짠 느낌이 싹 느껴지더라고. 그래서 뭐 제가 중간에 좀 짠 거를 셰프님한테 말씀드릴까 하다가 스시 첫 점 먹었을 때 너무 괜찮아서 딱히 뭐 말씀 안 드리기도 했고 뭐 여쭤보지도 않고 해가지고 말씀 안 드렸고 그냥 넘어갔어요. 근데 벤자리 먹고 아오리카에서 조금 그랬는데 괜찮겠지 싶어서 그냥 넘어갔어요. 그리고 저 아까 나온 차와무시는 그 안에 우메보시가 들어있는 건데, 저 우메보시가 워낙에 좋은 거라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 참치는 이제 스페인산 생참치고, 아카미는 간장에 절여주셨어요. 요거는 무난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얘는 그렇게 많이 짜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. 염도가 그렇게 팍 오진 않고. 그리고 이게 술이랑 같이 먹다 보니까 술이 좀 잘 들어가긴 하더라고요, 이날. 자, 그리고 다음은 이제 오토로. 요거 그 껍질 쪽에 그 기름막을 다 제거를 해주셨죠. 이게 사실 로스도 많이 생기고 손도 많이 가는 건데, 요렇게 해주시는 건 되게 그 시마아지도 그렇고 되게 좋았어요. 근데 요게 이제 소금을 올려주셨는데 아까 아오리카도 그렇고 이게 소금 올려주신 게 오늘 이날 네타랑 그 이제 샤리 간이랑 염도를 봤을 때 너무 짜더라고요. 아까 그 아오리카도 좀 그랬던 느낌이에요. 딱 굳이 말씀드리자면. 그리고 이제 미소시루 주셨고, 요 전어는 그 뭐라고 해야 돼? 그 멸치향 엄청 세고 막 이런 빡센 스타일은 아니었고, 무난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스타일이었어요. 저는 전어는 웬만하면 다 좋아합니다. 등푸른 걸 워낙에 좋아해갖고. 아마에비는 제가 못 먹어서 아마에비는 이제 옆에 분들 드시는 거고, 저는 이제 대신 다른 걸 주셨어요. 광어 지느러미를 주셨는데 요거는 맛있죠. 아무래도 이렇게 기름기가 조금 있는 네타는 확실히 여기 마츠모토 샤리에 되게 잘 어울린다는 느낌도 있었고, 일단 질감이랑 밥 상태 이런 건 되게 좋아요. 단지 염도가 좀 안 맞는 게 나랑 좀 몇 개 있는 것 같다. 근데 이게 또 괜찮은 건 또 괜찮으니까 중간에 좀 여쭤볼까 하다가 좀 말았던 게, 괜찮은 건 또 괜찮아. <laughs> 재료 자체도 좋은 편이고요, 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네기토로 군칸인데, 요거는 또 안 짤 줄 알았는데 좀 짜더라고, 나한테. 보통 이제 갈비살, 참치 그 기름진 거 남은 살 그런 거 같이 섞어서 하니까 좀 고소하거든요. 근데 이날 조금 등살 쪽으로 하셨나? 그래서 조금 짜게 느껴졌고, 그리고 요거 시메사바는 좀 달달했습니다. 고소하고 아마 국내산 양식 쓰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괜찮았어요. 고등어 자체도 좋고 비리지도 않고 향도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요거는 아나고, 아나고는 진짜 맛있더라. 저 위에 유자 껍질 올려주신 것도 되게 좋았고, 찜에도 되게 너무 달지 않고, 맛도 되게 진하고, 아나고 되게 좋았어요. 근데 약간 짠감은 있었어요, 저한테. 그거 말고는 아나고는 질감도 좋고 겉에 좀 바삭한데 약간 속도 부드러운 것도 있었고. 그리고 요거 교꾸는 젤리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이게 눌렀을 때 저항감도 꽤 있고, 버티는 거야, 탄력? 근데 이게 안에 그 수분감도 적당히 있고, 확실히 이 잘하는 집들은, 요리 잘하는 집들은 교꾸도 다르구나. 제가 먹었던 교꾸 중에 좀 가장 인상 깊은 데가 스미레. 스미레가 진짜 인상 깊었거든요. 네, 거기랑은 좀 다른 스타일인데, 마츠모토 교쿠도 맛있습니다.
그리고 앵콜을 이제 옆에 간뼈를 주문하시더라고. 나 뭐 먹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도 간뼈 먹고 싶어서 간뼈를 주문했어요. 간뼈 자체 달달하니 간도 잘 돼 있고 되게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저런 막기류는 호소막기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제 샤리가 좀 튀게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조금 그러니까 짭짤하다거나 달짝지근하면서 좀 짭짤하면서 그런 맛이었고, 그 옆에 일행분은 그 게살 달라고 하니까 게살로 스시 지어 주시더라고. 그러니까 여기 셰프님이 정말 친절하시고, 제 1부 때도 약간 현장감 있는 소리를 좀 전달하고 싶어서 저희 뭐 대화하는 거나 셰프님 얘기하시는 걸 좀 이렇게 넣었잖아요, 음성을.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친절하시고 밝고 유쾌하고 그런 스타일이세요. 뭐 한국어도 꽤 잘하시는 편이고, 되게 그래서 분위기가 너무 좋게 잘 먹었어요. 또 대관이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분들이랑 가긴 했거든요. 딱 한 분만 알고 나머지 다 모르는 분이었는데 나름 즐겁게 잘 먹었어요. 저희끼리 대화한다기보단 사실 셰프님이랑 대화를 같이 이렇게 했지. 되게 즐겁게 먹었어요. 이게 사실 처음에부터 끝까지 이게 막 저랑 너무 염도가 안 맞거나 너무 과하게 짜서 이제 먹는 걸 아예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다면은 셰프님한테 셰프님 오늘 좀 제 입맛에 좀 짠 것 같은데 조금 혹시 조절이 되냐 뭐 이런 걸 여쭤보든가 했을 것 같은데, 그 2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청어 같은 이제 좀 기름기 있는 네타를 딱 먹었을 때 괜찮은 거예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아, 이런 맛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굳이 또 말씀을 안 드리게 됐던 거지. 먹다 보니까 아오리카에서 좀 소금 올라간 아오리카, 이거 얘는 좀 염도가 좀 과한데? 약간 이런 느낌이 들고, 뭐 차무시 또 되게 달달하니, 뭐 달달하다고 하니까 좀 그런데 되게 맛있게 먹었고, 근데 그 이제 오토로에서 조금 과하게 느껴졌던 그 소금이 좀 있었는데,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전체적으로는 뭐 즐겁게 맛있게 먹었어요. 근데 염도가 이렇게 제가 먹었던 것 중에는 가장 세지 않았나? 뭐 제가 좀 더 먹으러 많이 다녀봐야겠죠, 저도. 그러니까 기록을 저도 예전에 어렸을 때는 막 사진만 대충 몇 개 찍어놓고 막 그냥 먹는 걸 좋아해서 잘 기록을 안 남기고 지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게, 아, 영상을 찍어서 좀 제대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면은 나도 좀 기억을 잘 하겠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, 사실 그 이제 쿡방도 마찬가지인 게 이게 그런 식으로 영상을 좀 남기고 다른 사람들한테 좀 알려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다 보면 저도 좀 더 공부를 하게 될 거고, 왜냐면 좀 알려주는 거는 또 다르잖아요. 알려주려면은 내가 좀 더 알아야 되고 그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 유튜브 시작한 것도 있고. 근데 전체적으로는 참 재료도 뭐 좋죠, 사실. 뭐 우니를 몇 개를 준 거야. 그 앵콜 때도 그 제가 다 찍진 않았는데 옆에 분들 우니 달라고 막 요청해도 뭐 되게 흔쾌히 그냥 주시고 되게 인심 좋게 주시고 좋았어요. 그 처음에 진짜 전복은 진짜 소름 돋게 맛있었다. 오늘 어쨌든 그 전설의 마츠모토 상이 다시 귀환한 음식을 맛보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너무 새로운 경험이었고 또 다시 또 와볼 수 있겠죠? 올 수 있으려나? <laughs> 워낙에 예약이 지금 너무 빡셀 것 같아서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